포항 대도교회 마태복음 오디오 바이블을 이어갑니다. 말씀을 통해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4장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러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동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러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갔어 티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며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어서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서 수정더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레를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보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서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허감의 안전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의 안전 자들에게 빛이 비치어 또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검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오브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낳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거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배대의 아들 야고보와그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배대와 함께 배에 있어, 거물 딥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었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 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대가블리와 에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릅니라 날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